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야마가타 대 아키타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도 높은 라인을 유지하고 맞불을 놓는 전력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다카하시 에프더블유 십이 경기 사 골 일 도움, 제인 에프더블유 십사 경기 삼 골 삼 도움 등을 앞세워 지공으로 짧게 짧게 주고받고 들어가는 패스워크를 통해 득점을 만들어 낼 수 있겠다. 다만 야마카타의 경우에도 높은 라인을 유지하다 보니 삼 마이너스 사선에서 볼이 빼앗길 경우 그대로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실점 가능성은 열어두자. 하이프레스로 상대를 공략하는 아키타. 야마가타의 지공에 응수 가능한 운영 방침이라고 봐도 좋다. 코야 에프더블유 육 경기 이 골, 카지 아이엠에프 십오 경기 일 골 이 도움, 류지디에프 십이 경기 이 골 일 도움 등을 활용해 상대 배후 공간으로 빠져나가 일 골 정도의 대응 가능성을 보고 있다. 다만 강도 높은 전방 압박을 지속적으로 펼치다 보니 후반전 힘이 떨어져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잦다. 상대도 나쁘지 않은 수준의 화력을 갖춘 전력. 실점 가능성도 열어두는 게 좋아 보인다. 최소한의 득점으로 승점 일 점씩 나눠 가질 듯. 양측 모두의 득점 가능성은 열어두는 건 맞지만 이들이 보여주는 일 마이너스 이 선의 단기 득점 페이스를 고려해 본다면 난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 아무래도 높은 라인을 유지하는 두 팀의 성향상 실수 한 방에 각자 한 번씩 무너질 가능성이 크겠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미토홀리토크 대 오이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상대가 높은 라인을 유지하고 공세를 취하는 전력. 미토의 운영 방침 선수비 마이너스 후역습이 유효타를 날릴 가능성이 높겠다. 다만 오치 아이에프더블유 십오 경기 삼 골 일 도움, 아츠시 에프더블유 팔 경기 이 골, 호시몬 에프더블유 십삼 경기 일 골 이 도움 등 일 마이너스 이 선의 단기 득점 페이스가 좋지 않은 탓에 대량 득점으로 이어질 요소는 적다. 본디 높은 라인을 유지하고 지공을 곧잘 구사하는 전력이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어렵지 않게 주도권을 쥐고 미토를 흔들 수 있겠다. 하야오 에프더블유 십삼 경기 육 골 일 도움을 필두로 신타 에프더블유 십사 경기 사 골, 나오키 에프더블유 십일 경기 이 골 삼 도움 등 일 마이너스 이 선의 단기 득점 페이스도 나쁘지 않다. 상대가 밀집 수비로 대응하겠지만 박스 안에서 보여주는 패스워크라면 어렵지 않게 뚫어낼 가능성을 보고 있다. 다만 높아진 라인에 의해 역습 한 방으로 무너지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 미토도 어느 정도의 화력을 갖춘 전력이라는 것을 생각해본다면 이번 경기에서도 무실점 경기를 펼치는 건 어려워 보인다.
양측 모두의 득점 가능성은 열어두는 건 맞지만 대량 득점으로 치닫을 요소는 적다. 한 골씩 주고받은 채보다 단기 득점 페이스가 준수한 일 마이너스 이선을 갖춘 오이타의 근소 우위를 점쳐본다. 근래 미토가 이 연승을 따낸 건 맞지만 리그 최하위권 전력과의 맞대결이었다는 점을 간과할 수 없겠다. 아무래도 보다 몸집이 큰 상대와 맞붙게 되면 힘을 못쓰고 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 일 골 정도는 따라 붙을 수 있겠지만 승리로 이어지는 건 어려워 보인다. 금일 세 번째 경기 군마 대 이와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상대가 높은 라인을 유지하고 공세를 취함에 따라 군마의 운영 방침 선수비 마이너스 후역습이 효율적일 수 있겠지만 유아에프더블유 십사 경기 이 골, 유이아엠에프 구 경기 일 골 이 도움, 사가와 에프더블유 십오 경기 일 골 일 도움 등 시즌이 어느덧 십오 경기나 치러진 상황에서도 이들의 최다 득점은 이 골에 그칠 정도로 빈약한 득점력을 보이고 있다. 제 아무리 이와키가 뒷공간을 비우는 상태가 되더라도 이들의 단기 득점 페이스라면 변변찮은 득점 기회도 잡지 못한 채 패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상대의 낮은 라인을 공략하기 위해 지공으로 풀어나갈 가능성이 크겠다. 카이나 에프더블유 십오 경기 칠 골 이 도움, 코토디 F 십오 경기 사 골 일 도움, 유엠에프 십사 경기 일 골 사 도움, 다이키 엠에프 십일 경기 삼 골 등 군마의 일 마이너스 이선에 비해 압도적인 화력을 갖추고 있다. 상대가 무게중심을 낮추고 밀집 수비를 펼치더라도 어렵지 않게 뚫어내고 대량 득점으로 승리를 따낼 가능성을 보고 있다. 사실상 어웨이 전력의 단독 득점 가능성으로 다가가야 한다. 아무래도 군마가 역습으로 나서더라도 기회를 노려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공격수가 미천한 상황. 더군다나 이와키는 선수 비 후역습으로 나서는 전력을 깨부수는 방법을 알고 있다. 즉 해당 경기를 통해 일 마이너스 이선 자원들의 화력을 폭발시켜 대량 득점 승리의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제프유나이티드 대 에히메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와의 전력차에 구애받지 않고 일관적으로 공격적인 전술을 뽐내는 전력이다. 더군다나 에히메가 라인을 낮춰 수비 지향적으로 나서는 전력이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어렵지 않게 주도권을 쥐고 몰아칠 수 있겠다. 더군다나 아야카 에프더블유 십오 경기 칠 골 일 도움, 두두 에프더블유 십삼 경기 사 골, 카즈키 에프더블유 십이 경기 이 골 삼 도움 등 일 마이너스 이선의 단기 득점 페이스도 꽤 좋은 편. 득점을 기대해봐도 좋을 듯하다. 다만 에히메가 원정 경기에서 실점 상황 칠 경기 팔 실점을 잘 내어주지 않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대량 득점을 통한 승리는 다소 어려워 보인다. 상대와의 전력차에 구애받지 않고 선수 비 후역습을 꺼내드는 전력. 이번 경기도 흐름은 변함이 없겠다.
이를 통해 오야 엠에프 십삼 경기 삼 골 일 도움, 덩컨 에프더블유 십사 경기 삼 골 일 도움, 마츠다 에프더블유 십사 경기 삼 골 이 도움 등으로 득점도 곧잘 터트리는 상태. 제프가 높은 라인을 이루고 있음에 따라 일 골 정도의 대응 가능성을 바라볼 수 있겠다. 다만 무게중심을 낮추더라도 득점력이 좋거나 빠른 패스워크를 활용하는 전력에 취약한 모습을 드러내는 상태. 지바의 화력을 보았을 땐 이를 이겨내지 못하고 패할 가능성이 꽤 높아 보인다. 두 팀 모두의 득점 가능성을 열어두는 건 좋은 선택이다. 다만 에히메가 원정에서 극단적으로 내세우는 수비 지향적인 전술에 의해 대량 득점으로 이어질 요소는 적어 보인다. 화력을 갖춘 지바라고 해도 다득점 경기를 펼치는 건 어려운 셈. 홈팀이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따낼 가능성을 보고 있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요코하마 에프씨 대 시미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공과 속공을 적절히 혼합한 운영 방침을 내세우고 있다. 특히 측면 활용도가 꽤 높고 이토 에프더블유 십오 경기 사 골, 카플리니 에프더블유 십오 경기 사 골, 카다이 엠에프 십사 경기 삼 골 일 도움 등 흘러나온 볼을 곧장 처리해 골을 넣는 능력도 뛰어나다. 시미즈가 높은 라인을 유지하고 극단적으로 공격에 나서는 전력임을 생각해 본다면 무득점으로 그칠 요소는 적다. 어느 정도의 득점 가능성을 열어두는 건 좋아 보인다. 다만 상대의 공격 템포가 빠르거나 측면 공격이 강한 전력에 일격을 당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기에 시미즈의 화력을 고려해본다면 꽤 많은 실점도 허용할 수도 있겠다. 상대의 약점이라 볼 수 있는 측면을 활용한 공격을 펼치는 시미즈. 코야 에프더블유 십삼 경기 팔 골 삼 도움, 루카스 에프더블유 십사 경기 사 골, 귀사 엠에프 팔 경기 삼 골 이 도움 등 일 마이너스 이선 패키지 자원들의 단기 득점 페이스도 뛰어나다. 제 아무리 실점을 잘 틀어 막았던 요코하마라 해도 화력을 폭발시켜 꽤 많은 골을 터뜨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다. 물론 시미즈가 안고 있는 배후 공간에 대한 방비 능력은 떨어지는 편. 상위권 전력치곤 꽤 실점도 많은 편이다. 상대의 화력을 생각해 본다면 이번 경기에서도 무실점으로 틀어 막을 가능성은 낮을 듯하다. 두 팀 모두의 득점 가능성을 열어두는 건 당연한 선택이다. 다만 요코하마가 측면 공격이 좋은 전력에 휘둘릴 가능성이 크기에 시미즈가 조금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겠다. 실점을 허용하더라도 이를 뛰어넘는 득점으로 승리를 따낼 수 있겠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도쿠시마 대 구마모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밀어붙였던 지공이 서서히 빛을 발하고 있다.
다만 다이키 에프더블유 십사 경기 오 골, 미사 에프더블유 칠 경기 이 골, 스기모토 엠에프 십이 경기 이 골 일 도움 등 일 마이너스 이 선 자원의 단기 득점 페이스 자체는 좋은 편은 아니어서 부진을 겪고 있는 구마모토를 상대로 대량 득점 승리는 어려워 보인다. 반면 해당 기간 동안 수비 라인의 재정비로 배후 공간의 방비 능력도 꽤 키운 상태. 더군다나 상대가 후방 빌드업으로 서서히 밀고 올라오는 것을 전력이라는 점에서 일 마이너스 이 선의 압박으로 실점 상황도 조기에 차단할 수 있겠다. 아무래도 이 경기 무실점 경기도 가능해 보인다. 게이토 에프더블유 팔 경기 사 골, 타카야 엠에프 육 경기 이 골, 치히로 에프더블유 육 경기 이 골 등 제한적인 기회를 살려 득점을 넣고 있지만 후방 빌드업을 통해 최전방으로 향하는 볼이 극히 드물다. 자연스럽게 일 마이너스 이 선 자원들의 단기 득점 페이스가 떨어지는 셈. 리그 최다 실점 부문 이 위 십구 골에 달할 정도로 심각한 실점 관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아무래도 도쿠시마의 화력이 떨어지는 전력인 건 사실이지만 꽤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는 팀이라는 것을 생각해본다면 구마모토가 무승의 흐름을 끊어내는 건 다소 어려워 보인다. 구마모토가 부단한 공격 시도에도 무위로 그치는 경우가 많은 상황. 오히려 볼을 빼앗겨 곧장 역습을 허용하는 경우도 잦다. 이를 감안했을 때 홈팀의 단독 득점 가능성으로 마무리될 공산이 커 보인다. 다만 도쿠시마도 득점력 자체는 좋은 전력은 아닌지라 승리를 따내더라도 대승 득점을 통한 승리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